장마전선의 영향으로 강원 지역에도 17일 새벽부터 세찬 비가 내렸습니다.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다리 축대가 무너지고 나무가 쓰러지는 등 피해가 잇따랐는데요. 앞으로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이는 만큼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보도에 전소연 기자입니다.
원주시 반곡동 뒷골교입니다. 밤새 내린 비로 인해 17일 오전 10시쯤 다리를 연결하는 측면 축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토사가 인근 실개천으로 쏟아지면서 떨어진 벽돌이 나뒹굽니다. 다리 주변은 즉각 사람들의 출입이 통제됐습니다. 16일부터 17일 오후까지 강원 지역에는 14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17일 오후 3시까지 홍천 팔봉에는 144mm, 철원 동송에는 137mm, 춘천 신북에는 111mm의 장대비가 내렸습니다. 17일 오후 2시에는 홍천군 서면 모곡리의 한 캠핑장의 출입로가 물에 잠기면서 야영객과 캠핑장 관리자 6명이 고립됐다 구조됐습니다. 또 밤새 내린 비로 인해 양구군 국토 정중앙면과 영월군 영월읍 등에선 도로에 나무가 쓰러지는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해 지반이 약해지면서 나무가 버티지 못한 겁니다. 강원 지역에는 지난 16일부터 산사태 위기경보 경계 단계도 내려졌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소방본부는 낙석과 나무 쓰러짐 등 비 피해 신고 16건이 접수됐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장맛비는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19일까지 100mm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인다며 안전사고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산지를 중심으로 시간당 30에서 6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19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강원 내륙과 산지 50에서 100mm, 많은 곳은 강원 중남부 산지 180mm 이상, 강원 동해안은 20에서 60mm가 되겠습니다. 토사 유출, 시설물 붕괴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올여름 장맛비는 폭이 좁은 비구름 탓에 짧은 시간 특정 지역에 많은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한동안 강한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산사태와 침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hellotv뉴스 전소연입니다.